언어와 문화의 장벽 앞에서 제주도의 선교사역은 무척이나 어려웠다. 한민족임은 틀림없지만 문화와 풍습이 다르고 언어는 같은데 어떤 내용인지 알 수가 없는 이방인의 언어였다. 지금도 제주도 할머니들끼리 시장에서 이야기를 나누면 알아들을 수가 없다. 어떤 학생이 서울로 여행을 갔다. 서울 말씨는 끝에 요자를 붙이면 된다는 가르침을 따라 말을 할 때마다 요자를 붙였다. 남대문 시장 가려면 어디로 가요? 친절하게 가르쳐 주었다. 시장에 가보니 어떤 할머니가 맛있는 떡을 팔고 있었다. 학생이 물었다. 할머니, 이 떡 돌아요. 할머니가 어이가 없어 떡 한번 쳐다보고 학생 한번 쳐다보고 있을 때 학생이 다시 물었다. 할머니, 이 떡 돌아요. 할머니 왈 너 미쳤냐. 가만히 있는 떡이 왜 돌아. 이 떡 돌아요 라는 말은 제주도 방언으로 이 떡 달아요 라는 뜻이다. 뿐만 아니라 천구백일 년 이재수의 난으로 천주교 박해 사건이 일어나 칠백 명 이상의 천주교인들이 목숨을 잃은 것이 불과 칠 년에서 팔 년 전이다. 그들은 예수의 예, 자만 들어도 겁을 먹고 도망을 갔다. 설러 부려 설러 부려 야각이 끊어진 겐 그만둬라 그만둬라 내 목이 달아난다. 예수를 믿으면 그들처럼 자신들도 죽는다는 말이다. 제주도는 뱀이 불을 가져다 준다고 생각하여 뱀을 숭배하는 신앙이 있다. 그 옛날 김녕사굴에는 큰 구렁이가 있어 처녀를 제물로 바치기도 하였으며 또 뱀을 숭배하여 시집 갈 때 섬기던 뱀을 항아리에 담아갔던 동네도 있었다. 미신을 타파하기 위하여 이기풍 선교사는 집집마다 모셔놓은 구렁이 때려잡기 운동을 하였다. 이 운동은 동네 사람들의 분노를 자아내었고 몽둥이를 들고 온 주민들에 의하여 몇 차례나 죽을 뻔하기도 하였다. 이러한 제주도의 색다른 문화와 선교의 어려움을 알리는 선교 보고서가 모 기자에 의하여 한성신문에 보도되어 제주 선교에 큰 어려움을 겪기도 하였다. 제주도 사람을 미개하다고 소문을 냈다는 것이 이유였다. 이기풍 목사를 죽여야 한다고 길거리에 방을 붙이고 사람들을 모아 우르르 몰려와 폭행을 하기도 하였다. 이기풍 목사는 더 이상 제주 선교를 감당할 용기가 없어 마펫 선교사에게 제주 선교를 포기하고 싶은 마음을 전했다. 얼마 후에 답신이 왔다. 이기풍 목사 편지를 잘 받았소이다. 제주 선교가 힘들다니 마음이 안타깝소. 그런데 당신이 돌을 던져 내 턱을 때린 흉터가 아직 아물지를 않고 있소. 이 흉터가 아물 때까지 더욱 분투 노력하시오. 자신이 복음을 전하던 마펫 선교사를 향하여 돌을 집어던졌던 사건이 뇌리를 스쳐 지나갔다. 그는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 시작하였다. 주님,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소리 내어 울면서 밤이 맞도록 통곡하며 회개하였다. 사람에게 가장 힘든 순간은 온갖 노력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깨닫는 순간이다.
부모는 자식의 등록금을 위하여 힘들게 일하지만 일할 수 있는 직장과 건강이 있을 때 행복함을 느낀다. 그러나 자식을 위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을 발견할 때 깊은 절망감에 빠진다. 신장병 환자인 자식에게 이식해줄 수 있는 신장이 있을 때 소망과 행복을 느낀다. 그러나 신장이 맞지 않아 자식을 위하여 아무것도 해줄 수 없을 때 부모는 절망감에 빠진다. 문화와 환경과 사상의 벽에 가로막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이기풍 목사는 또 다른 절망감에 빠졌다. 다시 한번 마음을 추스른 이기풍 선교사는 말 한 필을 사서 제주도를 한 바퀴 돌기 시작하였다. 반겨주는 이 없는 타향에서 낮이면 말을 타고 순례의 길을 걷고 밤이면 하늘을 이불 삼아 돌을 베개 삼아 잠을 잤다. 먹을 것이 없어 칡뿌리와 산나물을 캐먹으며 제주도를 행진하다 굶주림에 지쳐 바닷가에 쓰러졌다. 절망은 또 다른 희망으로의 출발점이다. 절대 포기하거나 절망하지 말라. 대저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잠언 스물네 장 십육 절. 바닷가에 쓰러진 그를 해녀가 구해 보살펴 주었고 그 해녀를 전도함으로 제주 사역의 복음의 결실이 시작되었다. 사도 바울이 아시아의 복음을 전하기 원했지만 마게도냐 사람이 환상 가운데 손짓하는 모습을 보고 빌립보로 발길을 돌렸을 때 루디아의 가정을 구원시킨 사건을 연상케 하는 장면이다. 하나님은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에게 반드시 예비된 영혼을 주신다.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끝까지 복음으로 문을 두드리는 자가 되어야 할 것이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라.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 육 절.